오늘 친구랑 대림동 가서 맛있는 것 좀 먹으려고 지금 경의선 타러 왔습니다. 그럼 이따 대림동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버스 타고 당산역 내렸는데 경제 폭망. 경제 폭망. 못 살겠다. 이제 대림역 도착했습니다. 이거 오랜만 1년 만에, 1년 넘게 만에 오네? 들으셨죠? 다시 갔다가? 그러면은 먹을 곳 가서 다시 찍겠습니다. 8번 출구로 나와서 여기 골목으로 들어가면은 제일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 요 골목. 요 골목입니다. 소세지구이 맛있겠다. 그 맛이 날까? 나면은 미쳤다. 날까 과연?
아, 냄새 미쳤다.
대만 소세지 먹고 싶어.
뭐야?
대만 가고 싶어. 중국에 온 느낌이죠? 안 오신 분들은 잘 알고 오셔야 됩니다. 여기 약간 무섭습니다. 네, 요 골목. 제 생일 파티 했던 건물이 여기 있네. 저기 건물에서 생일 파티 했었는데. 유전자 변형. 완두콩도 크네. 우와. 여기가 작년에 제 생일 파티 했던 곳입니다.
이름이 뭐야?
웨딩홀이라고 써있는데 챗링.
거기 한 8층 75고. 여기 봉만로.
아, 목만로, 목만로.
봉만로.
우와, 여기 거리 진짜 멋있다.
잘 나왔다.
진짜 중국 거리야.
아, 멋있네.
뭐든지 확대를 해야 멋있어. 여기 가다 보면은 왼쪽에가 이쪽이 시장입니다. 이쪽. 이쪽이 시장입니다. 여기 량피 진짜 맛있는 데 있거든요. 여기서 슉 여기. 맞네. 그때 거기 그 맛. 응?
아니, 이건 이따 요리 가서 먹지 않을까, 수라?
그래? 그러면 여기서 그래.
그냥 여기서 이거 두 개 먹자.
요게 량피입니다. 량피. 애화 량피.
저기 뭐라고 썼어? 간장이랑 이렇게 뭐야?
아, 해독 불가. 추가한 샤오롱바오. 네. 간장 맛있어?
응. 고기 너무 조금. 음. 왜 한 입도 안 먹었어 지금?
나 좀 먹는다.
음. 그냥 그래도 맛있다. 와, 이거. 와, 진짜 거대한데.
고수도 너무 맛있겠다.
그러니까.
똑같이 생겼네.
아, 잘못 나온 거 같은데?
아니네, 다르다.
근데 1번 나온 거 같은데, 1번? 아, 근데 버섯은 또, 버섯은.
여기 기억나는 사람 댓글 달아주세요. 세 명이 보이거든? 기억날 사람? 여기.
어, 이거 아니야, 이거?
2차로는 란주 우육면이라는 곳 가보겠습니다. 도삭면도 파는 것 같고 제일 괜찮아 보여서 들어가보겠습니다. 메뉴는 엄청 많이 있네요.
맨 아래 보이는 상 보여? 빨간색. 궁금하긴 하네.
그러니까 매체 커우러우 아니면은 부처 패편 아니면은
이것도 꽤 괜찮을 것 같아. 훠궈요.
훠궈육 아니면은 소고기 요리 맛있을 것 같아. 아, 메뉴판이 있었네.
덴덴. 덴덴국수.
덴덴국수,
이게 원래 우리나라 말 뭔지 알아? 딴딴면. 탄탄면.
탄탄면. 오. 아니다, 하지 말자.
국수를.
국수를 어쩌라고.
<laughs>
국수를 어쩌라고.
이게 진짜 이거.
고기 거품으로 국수를 치다.
근데 이거 대만에서 먹었던 부처엔서.
부처 패편이라는 음식입니다.
아니라니까? 이거라니까, 이거?
아, 훠궈육이라는 <laughs> 음식입니다. 맛있겠다.
아, 샤오베.
자,
아, 냄새 너무 좋아.
우와, 그렇다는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냄새 미쳤다.
자, 이제 막 처음에 훠궈로우랑 로우조탕, 라오지오탄 시켰습니다.
허걸러우. 너무 좋다.
대짜입니다, 대짜. 자, 여기서 삐뚤어지게 나도 찍어줘.
조그만 잔이라며.
이게 작은 잔인가 보지.
고량주 잔을 왜?
감사합니다.
어.
이게 설원보다 더 세. 내가 알기로는 아니 비슷한 33도네. 33도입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봐. 야, 그래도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그냥 그거 같아. 설렁탕 위에 있는 그 얇은 고기 있잖아.
그게 약간 그건가 봐. 약간 말렸나 봐, 고기를. 그걸 잘라서 이렇게 한 거야.
맛 좋아.
맛있다.
응.
맵지도 않고.
베이스는 그냥 마라샹궈 같네. 이 소스가 마라샹궈 소스.
맵겠지, 이거?
냄새만 맡아봐. 매운 거야, 안 매운 거야?
청양고추.
매운 고추야?
<laughs> 근데 딱 좋게 매워.
어울려?
딱 좋게 매워. 딱 좋게 매워. 딱 좋다.
응, 그러네.
딱 좋게 매워.
이거 하나 싸서 먹어. 얘랑 고추 하나 싸서 먹어.
좀 아껴 먹을까, 술?
에이, 먹어. 빨리 먹어야지.
근데 원래 이게 2만 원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원래 이게 설원보다 살짝 비쌌어. 2,000원.
그니까, 그치?
근데 여긴 똑같네, 설원이랑.
이게 가격이 내린 거 봐. 9,000원인지 뭐냐, 9,000원.
그쵸, 패편.
9,100원.
패편. 하나 싸봐.
너는 이렇게 뭐가 많냐, 이렇게 거의? 중국어인 것 같아.
이거 이래? 중국 이래?
중국어밖에 못하잖아.
파이팅 넘쳐?
지금까지 중국어밖에 안 했잖아.
아.
근데 옆에 중국인까지 있으면 더 완전 진짜 중국이었다.
근데 확실히 설원보다 세네. 뭔가 느낌이 더 세 보인다.
응, 이게 더 세.
맛이 달라. 맛이 아예 달라.
근데 설원보다 그래도 이게 더 고급이겠지?
음. 아, 술 너무 해픈데?
그러니까 아껴 먹어.
뭐에 이게 된 거야? 습관이 된 거야? 무슨 뭐 습관이 돼? 왜 습관이 된 거야, 이게?
소주 때문에.
한 점에 한 점 왜 습관이 된 건데?
<laughs>
널 기다리게 만드는데 왜?
그러면 저쪽 건.
반 잔씩 먹자.
아까 반잔이었어.
그 반에 반 잔. 이만큼.
<laughs> 보여줘야지.
어. 아씨.
아, 흘리지 말라고.
됐어, 됐어, 됐어.
너무 예뻐.
<laughs> 아니, 사장님, 사장님, 혹시 그 香菜有吗？
다들 지금 국수만 드시고 가시네. 왜?
香菜一点一点。
아, 여기 있잖아.
아, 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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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고수, 고수. 고수, 고수. 많이 주세요. 많이.
<laughs>
아, 고수 들어가, 거기?
아, 주라고 내가 주라고.
아, 따로?
너무 행복한데?
이게 주말이지.
음, 야, 너무 맛있어. 음,
고추가 킥이다, 킥.
야, 너무
무조건 넣어야 돼.
안 넣었어.
돈의 킥은 고추야.
음,
고추가 킥이다, 야. 근데 오늘은 치팅데이입니다, 저.
고수 추가했어, 고수 추가.
고추 말고 그 아까 콩이 킥이다, 킥, 오늘. 더 먹어. 더 먹어야 될 것 같아. 지금 저희가 먹는 쪽은 요리나 뭐 국수 먹는 쪽이고, 저기 반대편은 훠궈.
그러니까 그래서 입구가 두 개 있어.
다르네.
두 개 있어, 맞아. 요리를 더 맛있지.
저쪽에 앉았으면 아마 지금 벌써 땀 범벅일 거야.
아, 老板, 사장님, 사장님, 什么时候来?
안 들어갔나 보다.
<laughs> 아, 아, 好啊, 好啊.
1분?
2분, 2분.
2분. 2분. 뭐야?
나 화장실 갔다 왔잖아.
그래. 프레자 선배.
저 중국어 오랜만에 쓰니까 너무 좋아.
들으셨죠? <laughs> 아까는 쓰기 싫다 그랬는데.
<laughs>
<laughs>
아, 뭐 하고 있었구나. <laughs>
들으셨죠? 네, 맞아요. 에너지가 점머? 잠깐만. 점머, 얌마.
좀 뭐.
점머. 아, 뭐야? 뭐.
고수 더 주시고. 네.
많이 주세요.
많이 주세요. 아, 感谢, 感谢야.
아, 드디어 나왔어. 아, 谢谢.
<laughs>
아, 한 가지가 아니었네.
응, 맞아.
뭐야, 그림은 다른데?
소의 내장을,
양이잖아, 이거.
어. 아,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저 이거 처음 먹어봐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고수는 항상 또 리필.
띵홍차.
실론티.
실론티네.
홍차잖아.
실론티인데 좀 더 신맛 나는 홍차 같아.
이름이
요게 부처 패편이라는 건데 두 가지가 나옵니다.
부처엔저, 부처엔저, 부처엔저. <laughs>
나 미공차.
이거 시뻘개지고 어떻게 나? 이거.
오이 있다, 오이.
아,
섞어야 되네 이거.
아, 이거 먹으면 안 될 뻔했네. 나 이거 먹고 먹어야 돼. 나 이거 먹고 먹어야 돼.
너 선안주야 후안주야?
지금은 선안주 해볼래.
룰 지켜라. 내가 먼저 먹어야지.
오늘 좀 성공적이다. 야, 이거 미쳤다.
오늘 다 맛있다. 니네 푹 먹어. 푹 퍼서 먹어.
보여주고 싶어, 이거. 미쳤죠?
와, 푹푹 퍼먹어 그냥.
우와.
마라 맛도 좀 난다.
응. 기본적으로 다 마라 베이스 소스가 있네.
마라 맛이 나.
근데 맵다.
국물이 미쳤다. 국물이 킥이야 오늘.
오늘 킥 좀 많네.
오늘 진짜 킥 장난 아니야.
<laughs>
한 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강력 컴퍼니.
보이시죠? 다 먹었습니다. 고수 3번 린가 4번 리필함. 이따 찍을게요. 저희 그거 다 먹고요. 커피 먹고 있습니다.
솔직히 그 가격에 가는 거 나쁘지 않잖아.
<clears throat> 커피 먹고 지금 영등포 갈 건데 신도림역까지 저희는 걷는 거를 좀 습관화하다 보니까 걷게 되더라고요. 신도림역까지 걷고서 거기서 영등포 갈 겁니다. 여기 대림역. 아까 먹었던 곳 저기 간다 했잖아요. 여기가 대림역인데 건너서 이 천으로 따라서 쭉 가면은 신도림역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보고 있습니다 지금. 물 생각보다 깨끗한데? 저는 이제 이 길 따라 쭉 가면은 신도림역입니다. 저희는 이제 걸어서 이제 신도림역 앞에 다 왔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오줌보가 터지려고 그래요. 오줌보 터져. 지금 신도림역에서 또 이제 영등포역 걸어가려고 저희 걸어서 영등포 타임스퀘어 왔습니다. 영등포 타임스퀘어 왔습니다. 금방 오네. 타임스퀘어 다 보고 나왔는데 지금 벌써 2시 57분이네. 6시까지 금촌 가려고 그랬더니 지금 불이 나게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금촌 모이야 벌교 꼬막집 가서 또 술 먹을 거예요. 오늘은 치팅데이니까. 진짜 개힘듦. 2만 보 넘게 걸어. 미친.
인증해줘야지.
들어갔는데 자리 다 예약이라고 입구컷 당했습니다. 입구컷. 아, 지금 이거 말곤 plan B 생각 안 해놨는데 지금 나라 잃었습니다. plan B로 여기 있는 옛날 포차 가보려고 합니다. 평점은 높습니다.
사장님, 저희 주먹밥 하나 주세요.
예, 드릴게. 주먹밥 해드릴게.
사장님 혹시 소면사리도 있어요?
소면 살이 있죠?
그래요?
예.
그러면은 그럼 주먹밥 말고 소면사리를 먹을까요? 여기 무쳐 먹고 싶어서.
예, 예. 언니, 소면 살이.
와, 진짜 오리지널이다. 이건 오리지널이다. 이건 찐이다. 찐찐찐찐 찐이다.
찐찐찐찐 꽈진이야? 꽈집. 뭐야, 없네? 사장님.
와, 서울 사람 진짜 많이 먹구나.
아, 사진을 못 찍네. 둘 다 이거. 아니, 핸드폰 놀잖아 지금 하나.
계란말이. 응.
두 개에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난 논쟁 필요 없어. 내가 진짜 다 잘 뛰어. 보자. 봐봐, 한 번 뛰면 바로 다.
그죠?
자연스럽다? 그래서 반을 싸먹는 거지. 그래서 요렇게롱, 요렇게롱, 요렇게롱.
난 일단 계란말이로. 아니, 계란 후라이로.
아까 막 극혐을 하더니
아, 궁금해서.
이만한 맛이 없다. 진짜
궁금하니까.
집밥 같다, 집밥.
응.
진짜 집밥 같다.
진짜 밥만 있으면 진짜 반찬.
약간 미래 장모님네 집 반찬 같아.
<laughs> 감자튀김 나오면?
<laughs> 어?
비 오는 해물파전 먹으러.
해파냐 우리 인당 하나씩 시켜야 돼, 알지? 오면 막걸리 있지?
아, 근데 10,000원이니까 좀 작을 수도 있겠다.
응, 하나씩 시켜서 먹어야 되고. 동그라?
너 생각 깨어있다.
아니, 나는 원래 그래.
아니, 우리 그런 적 한 번도 없었거든.
먹을 때는 항상 먼저 깨어있어. 아니야, 먹을 때 항상 그랬어. 네, 선생님 혹시 비닐장갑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엄청 많아.
소사.
와,
소사.
야, 엄청 많다.
비비는 거 찍힐까?
4,000원이네.
몰라, 얼마지?
<laughs> 가격이 밝혀주지, 발견.
빨리 넣고 빨리 와.
오.
할머니가 뭐 줄게.
딱이야.
목걸이도
아니, 이게 갤럭시는 이게 찍다가 이게 된단 말이야. 방향 전환이.
응, 맞아, 돼.
얘는 안 돼.
이거 보여? 섹션 나눠져 있는 거?
미쳤네 너? 무슨 한식 뷔페야?
지금.
섹션을 나눠놨어.
보여줘, 카메라에.
여기다가 이거 카메라가 와야 돼.
분명히 떨어뜨린다. <laughs>
내가 가면은 큰일 나 이거.
이거 진짜, 아휴, 그럴 줄 알았다.
이게 파운데이션이 지금 약해서 그래. 좀 탄탄하게 했어야 되는데. 조금 더 불식이라.
그거, 너 그거 봐야 돼. 왜 이렇게 조금 먹어?
아니, 조금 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요. 그것이 아니라
뭐야, 낙지탕탕이야, 너?
소식자.
스트레스.
응.
여기 너무 많이 먹으면 스트레스 받아. 와.
진짜로.
좀 비비네?
응, 나 진짜 안 먹어.
<laughs> 아니, <laughs> 이걸 내려놔.
야, 이거 이상해. 아니, 이것 때문에 안 돼. 몰라, 그거
이 돼지 특성. 절대 음식 안 내려놔.
보이지? 이게 그러니까 바로 달려가겠다는 뜻이지.
하나를 포기할 줄 알아야 돼, 이럴 때는. 너무 맛있어. 스트레스 받아.
제육이 10,000원짜리 하나 해줘. 밥 먹게.
이번에 결혼식장 오면 술 좀 먹어야지.
아, 그러니까 2만 원, 고기 두 개 더 넣으면 2만 원이지 뭐.
그때 뭐 파주로 오든가 어떻게 해서 해야지 뭐. 왜? 못 들었어. 이따 얘기해. 왜? 아, 팍팍 먹어라. 아, 팍팍 먹어.
잠깐 먹고 있어.
여기. 마지막 킥입니다.
이거랑 각자 싸놓은 꼬막 무침, 꼬막 무덤, 꼬막 무덤.
개존맛, 개존맛.
빨리 바로 먹으라고. 저희 4차로 갈 곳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신세계 짬뽕입니다. 처음 보는 고량주랑 칠리 새우인데 그거를 새우 대신에 돼지고기로 해준대요. 자, 이따 음식 나오면 다시 찍을게요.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 저희 들어와서 요거 딱 한 병 남아 있었거든요. 근데 친구가 매의 눈으로 보더니 이건 뭐냐고 해갖고 장강 <laughs> 바이주.
응?
장강 바이주 40도래요.
맞아. 그냥 그렇게 말하면 돼.
이거랑 항상 시켜먹는 제육덮밥, 짬뽕 국물 서비스, 군만두 서비스. 여기다가 칠리새우를 시켰는데 칠리새우
맛있겠다.
어머,
이게 칠리 돼지.
칠리 새우 대신에 새우 대신 돼지고기 넣고.
미쳤다.
이거 뭐지?
저기 같이 있으니까 너무 중국 같아.
응, 이거 메뉴판에 없습니다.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중국 같아.
이거 메뉴판 없습니다.
<laughs>
유튜버의 싸움, 흔한 기싸움.
아, 빨리 먹고 싶다.
이렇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냄새 어떻죠?
우리가 아는 냄새가 아니야.
어? 약간 두렵다. 무려 40도.
좀 위험한데? 좀 위험한데?
어, 그래? 냄새 맡아볼래.
좀 위험.
어?
이거 그거다, 그거. 강소백, 강소백.
바이주가 아닌데? 새벽에.
어떡하지? 떨리는데?
응? 근데 맛있어, 나름.
이거 딱 그 맛이다. 강소백, 강백호.
강소백?
응.
강소백 더 쓰레기였는데? 이게 우리 먹던 그거랑 좀 다르네. 파인애플 맛 1도 안 나.
응.
약간 리무버 맛 나.
알코올 맛.
아세톤 맛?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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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라 해야 되나? 강소백 같은 맛인데 강소백보단 좀 덜 쓰레기. 괜찮아.
살짝, 살짝 밀어, 살짝. 그다음에 이건 뭐지?
나 각도 좀 바꿀래.
이건 어때?
좀 낫다. 내가 찍을래.
사진 봤어. 사진 찍는 거.
아, 그래? 잠깐만.
아, 솔직히 진짜.
그치. 우와.
<laughs> 보여줘야지.
오징어 아니간디. 오징어 아니야 이거? 이거 오징어 아니에요?
우와, 미쳤다. 정말 맛있겠다.
그거 내 거보다 커. 내 거보다 커. 이거를
응, 맛있겠다. 어머, 너 천재다.
와, 진짜 오늘 하루 오랜만에 진짜 맛있게 먹는다.
그니까.
죽어도 되겠다 오늘.
돈 쓴 거 보면 죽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인정해라. 이거 안 줄어 술이.
그치, 그러면.
어, 맞아.
이상한 가까울 때는 뭐.
오늘 계약서 썼습니다.
땡땡땡땡 아파트 땡땡오 땡땡땡땡입니다.
아, 진짜 내 미모에 죽지 마라. 는 뻥이고요. 저희 이제 배불러갖고 코인 노래방 갔다가 집에 갈 겁니다. 저는 친구랑 이제 노래방 갔다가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친구 택시 타고 갔는데 서울문산으로 안 갔네요.
아무튼 뭐 잘 가겠죠? 전화했으니까 안 막히니까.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갈게요.